말씀 누가복음 팔 장 누가복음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또한 악귀를 쫓아내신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할렐루야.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 오늘 말씀으로 인생을 인생을 선용하자. 한번 읽어보세요.
인생을 선용하자.
인생을 선용하자. 어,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여자들이 나오죠. 여자들. 삼 절 한번 봐요. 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또 이 절에 보니까 일곱 귀신 나간 누구요? 막달라 마리아. 아, 이런 여자들이 예수님을 섬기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사람이 살면서 우리가 이 시간과 공간을 활용을 잘해야 돼요. 이 시간과 공간,
시간과 공간,
이 시간, 이 시간과 공간이라는 게 사실은 내 인생의 전체를 말하는 거죠. 내 시간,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 내가 있는 자리, 이게 공간이잖아요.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시간. 우리 김영기 이사님은 몇 년생이에요?
육십오 년생.
육십오 년생? 어, 그럼 내가 오빠네.
그러니까 이 시간 그리고 내게 주어진 공간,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뭔가 이제 삶이 나와, 삶. 여기서 인생이 만들어지고 삶이 만들어지고 이런 것을 우리가 쭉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시간과 이런 공간 또 내가 가진 것들을 착하게 써야 돼요. 어떻게 써야 돼?
착할
요, 요게 무슨 자예요?
착할 선자.
요게 착할 선자잖아요. 착할 선. 그게 선하게 써야 된다. 이걸 악하게 쓰면 안 돼요. 사람들이 보면은 이 시간과 공간을 악하게 쓰는 사람들이 있고 선하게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 보면은 이 여인들을 가만히 보니까 아주 그 선하게 사는 사람인데, 첫째는 시간의 선용. 시간의 선용. 한번 읽어보세요.
시간의 선용.
시간을 제대로 하나님 앞에서 올바르게 사용한다, 그런 얘기인데, 그래 이 여인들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아주 선하게 또 착하게 사용을 하게 되는데, 누구를 위해서 쓰냐 하면은 예수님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누구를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시간을 사용한다 이 말이에요. 음, 많은 시간들이 있잖아요. 하루에 사실은 이 스물네 시간이라는 시간이 굉장히 긴 시간이에요. 근데 그 긴 시간 동안 우리가 하나 딱 가슴에 꽂혀 있어야 되는 것이 내 시간을 주님을 위해서 써야 된다. 누구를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주님을 위해서 써야 된다. 이게 가슴에 팍 꽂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정말 시간만 나면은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고 또 성경을 기억하고 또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나라와 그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의 시간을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를 위해 쓰는 시간들을 보면은 헌신의 삶, 또 전도의 삶, 기도의 삶, 또 뭐 이런 다르게 헌신, 전도, 기도, 예배 등등 이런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지가 않죠. 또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 시간들을 제대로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는 이런 경우를 우리가 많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건 잘못된 것들이죠. 시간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모든 게 달라집니다. 베드로가 어, 피장 시몬의 집에 간 적이 있잖아요. 에? 피장 시몬의 집에 갔는데, 어, 그런데 이 베드로는 그 시간이 참 무료했어요. 그래서 옥상에 올라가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예. 피장, 피장이 뭐예요? 피장 시몬의 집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피장이 뭐예요? 피장.
시장
피장이 가죽 피자입니다. 가죽 피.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가죽으로 뭘 많이 가죽으로 가방도 만들고 신발도 만들고 옛날에 전부 가죽으로 다 했거든요.
가족 맞아 가족 응.
예. 아니요, 전부 가죽으로. 이 신발 이런 것도 뭘로 만들어야 돼?
가족
가죽으로 만들어야 튼튼하지. 뭐 다른 걸로 해가지고는 뭐 그냥 몇 걸음 못 가서, 어, 우리나라는 짚신을 또 썼지만은 저 이 중동 지역은 양가죽, 목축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가죽하는 사람들이 다 부자였어요. 가죽으로 천막도 만들고. 그러니까 이게 이 피장 시몬의 집에 갔는데 뭐 가죽 만드는 사람 집에 가서 베드로가 뭐 합니까? 베드로는 직업이 뭐예요?
어
어부잖아, 어부. 어. 그러니까 좀 뭐, 그 뭐, 뭐 하러 갔는지 모르지만은 그 가서 무료하니까 옥상에 올라갔어요. 옥상에 올라가서 뭐 했어요?
기도
기도했어요. 이 옥상이라는 거는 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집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위에, 위에 이게, 이게 그냥 옥상이에요. 배편하지. 그리고 이제 물 받는 거 있고, 아, 물 받는 데 있고 조금 그 티 나온 거 있고. 집이 전부 다 그래요. 우리나라처럼 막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냥 옥상 그러면 그냥 이거예요. 그래서 지붕에 올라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뭘 보여줘요?
인생
공중에서 하늘에서 뭐가 내려와? 뭐, 뭐가 바구니 같은 게 내려와.
아버님
어, 그 안에 보니까 뭐가 들려있, 들려있습니까?
계기
온갖 종류의 그냥 그 막 동물들이 막, 막 먹을 것, 안 먹을 것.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부정한 동물, 또 먹어도 되는 동물 이런 게 막 나오고 막 때리 섞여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먹어라 그러니까 베드로, 어, 아니 이거 내가 이, 이거는 먹으면 안 되는데. 보니까 막 개가 있었나 봐. 개. 개는 먹으면 돼요, 안 돼요?
레위기 십일 장에 보면 개는 절대로 먹으면 안 됩니다. 왜 그래요? 이 굽이 안 갈라졌잖아. 굽이 갈라지고 그리고 뭘 해야 돼?
책임.
되새김질이에요. 다시 말해서 풀 먹는 동물만 잡아 먹어야 돼. 아, 풀 먹는 동물만. 그 레위기 나오는 그게 그 말입니다. 풀 먹고 먹어놨다가 다시 되새김질 해가지고 먹는 그런 동물, 그리고 쪽발이 갈라지는 거. 근데 보니까 막 뱀도 있고 오만 게 다 들어있어요. 그 먹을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먹으라. 어, 그게 사실은 환상으로 보여준 건데 이게 먹어라라는 개념이 아니고 누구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말이죠.
이방인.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는 이방인들에게. 그래서 그 시간, 그야말로 노는 시간, 그다음에 노는 시간, 남는 시간, 지겨운 시간, 그런 시간에 옥상에 올라가서 기도하는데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요.
노는 시간, 남는 시간,
그때부터 그 전까지는요, 유대인들이 복음을 전해도 누구한테만 전해요? 유대인들한테만 전하는 회당에 들어가가지고 다른 데는 아예 눈길도 안 줘요. 그냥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해도 예수님만, 그저 유대인들에게만 전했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누구한테도 복음이 들어가요?
이방인,
이방인에게 복음이 들어가기 시작. 음. 그 시간, 지루한 시간, 별로 의미 없는 시간, 피장 시몬의 집에 가가지고 그냥 그 뭐 할 일이 없어서 빈둥빈둥 거리느니 차라리 그냥 기도하러 가지, 이래가지고 기도하는데 거기서 엄청난 인류를 바꾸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사도 바울은 감옥에 들어가서 그 감옥에서, 감옥에 들어가 있는 시간이 어떤 시간이에요? 귀중한 시간이에요? 헛된 시간이에요?
귀중한
아무, 아니요. <laughs> 일반적으로 감옥에 있는 시간이 어떤 시간입니까?
어떤
완전히 헛된 시간이죠.
시간.
감옥에서 왜 시간을 보내요? 어? 자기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기도.
그런데 바울은 그때에 오네시모를 만납니다. 누구를 만나요?
오네시모.
그 감옥에서 오네시모를 만나요. 오네시모가 누구였어요? 빌립보 어?
그 집에 하인.
어, 그 집에 하인이었습니다.
하인.
어? 빌레, 빌립보가 아니고 빌레몬, 빌레, 빌립보에 사는 빌레몬의 집에 하인이었잖아요.
빌레몬. 빌레몬 집에 하인. 빌레몬.
근데 그 사람을 만나요. 근데 오네시모가 사실은 어떤, 어떤 놈입니까? <laughs> 요때까지는 놈이죠, 놈. 어떤 놈이에요?
나쁜 놈.
도망친 놈이에요. 누구 집에서 도망쳤어요?
빌레몬.
주인 집 빌레몬의 집에서 도망친 놈이거든요. 근데 그 놈을 만나가지고 그 오네시모라는 말은 뜻이 우리 유익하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러니까 오네시모라는 사람은 이름 뜻이 유익하다라는 뜻인데 그동안에 자기 살아온 걸 쭉 돌아보니까 사람을 유익하게 했어요? 못되게 굴었어요?
아멘.
주인집에서 도망을 쳤으니까 유익하게 군 사람이 아니죠. 음. 근데 바울을 만나는 순간, 바울을 만나면 누구를 만나게 돼요?
하나님.
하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만나는 순간 오네시모가 자기 이름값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가지고 오네시모 인생이 완전히 변화되어서 결국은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이 됩니다. 얼마나 멋져요. 답이 성경 속의 인물.
성경 속에 인물.
어, 여러분, 성경 속의 인물이라는 것은 그 사람처럼 되라 이 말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성경이 나와 있는 거예요. 그 이름이 드러나 있는 것이고 그렇게 귀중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알고 보면은 바울 사도가 감옥에서 말로 헛된 시간을 보내고 있거든요. 아무 의미 없는. 그런데 바울은 거기서 기도하지요. 오네시모 만나지요. 또 바울이 막 유명한 전도자니까 감옥에 있지만은 누가 찾아와요? 여러 성도들이 막 그냥 찾아오는 거예요. 어? 찾아오니까 이 사람들에게 복음, 여러분이 바울의 복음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한지 알아요? 바울의 복음, 우리가 예수님의 복음 이렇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예수님의 복음은, 예수님은 사실은 복음을 우리에게 주신 분이에요. 뭘 주신 분?
복음.
복음을 주셨는데, 근데 사람들이 그 복음이 뭔지를 잘 몰라. 이게 뭐가 복음인지, 또 어떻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걸 갖다가 잘 정리한 사람이 바울이에요. 예. 예수가 복음이다 이 말이에요. 그리스도가 복음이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이걸 누가 정리했어요?
바울.
바울이 정리한 겁니다. 이 바울은 신학자고 예수님은 텍스트, 텍스트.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성경이고 바울은 성경을 해석한 사람이에요. 그 성경의 해석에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성경을 기록해 놓은 그런 바울 사도니까 얼마나 대단한 인물입니까? 그 오는 사람들에게 전부 다 예수가 그리스도다. 어? 예, 바울이 그랬잖아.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에 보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할렐루야.
아멘.
이 바울이 이 말씀이 성경 전체를 이야기하는, 바울 한마디가 성경 전체를 이야기하는, 이게 바울 사도는 성경을 제대로 해석한 아주 귀중한 인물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 이런 감옥에서도 자기 시간을 아주 멋지게 쓰는 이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저 중국 역사에 보면은 사마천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사마천. 아, 이 성이 사마고 이름이 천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거세형을 당했습니다. 거세형이 뭐예요? 성기를 자른 걸 거세형이라고 해요. 아, 거세형을 당했어요. 이 그 정부 뭐야 그 어, 정치적인 어떤 이런 것 때문에 거세형을 당했는데, 거세형을 당해가지고 감옥에서 아무것도 할 게 없잖아요. 그리고 밖에 나가봐도 남자가 막 그냥 거세형을 당하고 나니까 인생살이가 완전히 거들나버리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그때부터 조용히 산속에 틀어박혀가지고 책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게 사마천의 역사라는 책이에요. 중국에서 역사 그러면 사마천의 역사입니다. 그게 백삼십 권이나 돼요. 몇 권?
백삼십.
백삼십 권이나 되는 엄청난 책을 거세형을 당해가지고 사마천이라는 사람이 글을 쓰는 것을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중국에도 보면 손자라는 사람이에요. 손자. 여러분 들어봤죠? 손자, 손자 하면 뭐가 생각나요?
손자병법.
손자병법. 근데 이 손자라는 사람은 뭘 하다가 발을 다쳤어요. 지금 우리 문희애 집사가 발을 다쳤는데, 발을 다쳤는데, 발을 다치니까 밖에 나가기가 쉬워요, 어려워요? 밖에 나가지 못해요. 그래가지고 앉아서 쓴 게 그야말로 지금도 이 책은 아주 그 기업가들에게 또 세상에 굉장히 유용한 책이죠. 손자병법. 빨리 손자병법. 이런 책을 쓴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시간 선용을 잘해야 돼요. 그다음에 시간 선용.
시간 선용.
아, 뭘 잘해야 돼?
시간 선용.
시간 선용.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재물 선용. 뭘, 뭘 또 선용해야 돼?
재물.
재물을 선용. 한번 읽어봐요. 시작.
재물의
재물의 선용. 재물의 선용. 자, 그럼 보세요. 삼 절 한번, 삼 절. 삼 절 한번, 이 절 삼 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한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 막달라인이라는 마리아와 헤롯의 청지 구사의 아내 요안나와 수산나와 다른 여러 여자가 함께하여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이 여인들이 뭘 가지고 예수님을 섬겼어요?
자기 소유.
자기들의 소유죠, 소유.
소유로.
자기들의 소유를 가지고, 소유가 뭐예요?
재산.
재물이죠. 재산. 이 재물과 재산을 가지고 예수님을 섬긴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막 복음을 전하고 어? 또 이 사역을 하시려고 그러면 그 갈릴리 지역, 그 가난한 동네를 여기저기를 다녀야 되잖아요. 뭐가 필요해요? 재물이 필요하죠. 재물. 따라해 재물.
재물.
사람이 무슨 활동을 하고 사역을 하고 행동하는 데는 반드시 재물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자신들의 재물을 가지고 자신들의 소유를 가지고 예수님을 섬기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들의 소유로 그들을 섬기더라. 이 그들은 누구를 말합니까? 예수님과 열두 제자를 말합니다.
제자.
예수님과 열두 제자. 그 일 절 한번 봅시다. 일 절. 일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새 열두 제자가 함께하였고. 그러니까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사람 사는 세상은 똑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여름에 어, 저 수련회 같은 데 가면 그냥 갑니까? 뭐 챙겨서 갑니까? 반드시 챙겨서 가죠. 먹을 것, 입을 것, 또 무슨 뭐 이렇게 얼굴에도 뭐 관리도 하고 등등 이런 모든 것을 챙겨가지고 다닌 것처럼 이 시절도 마찬가지. 예수님께서 다니시는데도 때로는 막 배가 고파가지고 뭘 했어요? 밀밭길을 지나가다가 밀이삭을 비벼 먹기도 하고 그런 장면은 나오죠. 그러니까 이때도 똑같이 필요한 게 돈이 필요합니다. 돈. 뭐가 필요해요?
돈.
어, 이 돈이 사실은 예수님의 그 다니는 거기에도 돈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회계가 누굽니까?
가룟 유다가.
가룟 유다잖아. 가룟 유다. 가룟 유다의 회계를 맡아가지고 돈 관리하도록. 아마 이 가룟 유다가 막 돈 관리는 엄청 철저하게 했나 봐요. 아, 그 향유를 붓는 여인을 보고 왜 그걸 낭비하느냐. 그걸 사실은 고함을 친 사람이 가룟 유다거든. 어? 가룟 유다가 막 여인을 보고 막 왜 그걸 낭비하느냐고. 그걸 팔아가지고 그걸 얼마에 팔아? 삼백 데나리. 삼백 데나리면 오늘날 지금 돈으로 치면 한 삼천만 원 됩니다. 그 삼천만 원 같으면 그 제자 열두 명 그 뭐 한 달, 한 일 년 먹고 살지 않게, 아, 그, 그 정도는 안 될란가.
그 별로 뭐 옛날에는 요즘처럼 막 호텔에 자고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아, 그냥 막 대충 보고 막 누구 집에 들어가지고 사랑방, 옛날에 우리 집에는 방이 많았어요. 방이 내가 보니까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 방이 몹시로 많았어요.
집이 되게 큰가 봐.
집이 컸죠. 집이 한 채, 두 채, 세 채, 네 채잖아요.
<laughs>
우리 집 그 바운더리 안에 집이 네 채가 있었거든요.
아,
어, 고향에. 그 집을 지금 보니까 이제 두 채는 뜯어버렸더라고요. 사랑채하고 밑에, 사랑채 밑에 있는 거 두 채는 뜯었고, 아, 위에 또한 한 채만 지금은 남아있더라고요. 고향에 한번 가보면. 근데 옛날에는 막 집도 그냥 이렇게 지어놓으면은 예수님이 그냥 머물라 그러면은 아무 집이나 들어가서 오늘 사랑방 내가 좀 쓰자 그러면은 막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럼 또 먹을 거 있어야 되죠. 또 때로는 입을 것도 필요하고. 그래서 어디나 사실은 뭘 하든지 간에 물질이 필요한데, 이런 물질을 누가 제공했냐면은 바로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막달라 마리아. 그 다음에 또 이름이 두 사람 더 나와 있죠.
음, 요한나 수산나.
누구누구예요? 요안나, 수산나. 어? 구경이, 정월선, 김영미. 어, 딱 맞네. 어? 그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수산나. 이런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재물을 어, 가지고 봉사하는 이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인생이라는 게 그래요. 여러분, 재물도 정말 하나님의 나라 영광을 위해 쓸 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재물도 내가 가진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재물도 선용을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따라서 선용.
선영.
뭐든지 선용을 해야 돼요. 악하게 쓰면 안 돼요. 물질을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내가 가진 내 공간과 이 모든 것을 선하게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살면 되느냐 하면 내가 살고 있는 내 삶의 바운더리, 여기만 착할 선자를 갖다 붙여놓으면 돼요. 거기를 악하게 만들어 놓으면 또 막 엉뚱한 일이 벌어집니다. 거기를 착하게 만들어, 선하게 만들어야 돼요. 아름답게 만들어야 돼요. 복되게 만들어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요 바운더리가 별로 큰 것도 아니고 자그마하잖아요. 내 사람 삶의 현장 보면은 뭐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조그만합니다. 그런데 그 부분만 제대로 잘 하나님 앞에 선용을 하면은 인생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인생을 선용해야 돼요. 내 시간을 선용하고 물질을 선용해서 하나님을 어, 섬기며 또 하나님을 노래하고 그러면서 인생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